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동모코입니다. 네, 오늘 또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또 찍게 됐는데요. 네, 자, 이번, 오늘 찍을 영상은 바로 요즘 제가 좀 자주 올리고 있는 또 지박소년 하나코군을 가는 건데, 네, 이번 유월 삼십일에 네, 구 권이 출시가 됐죠. 네, 보통 그 하나코군 출시될 때 보통 두 권이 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구 권 하나만 나왔더라고요. 아, 네, 좀 아쉽습니다. 십 권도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일단 유월 달에는 이렇게 구 권만 나왔고, 그리고 저는 이거 참고로, 네, 그리고 영상 어, 제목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거는 그 코믹 갤러리라는 사이트에서 주문을 했어요. 제가 코믹 갤러리에서 주문을 한 이유는 이게 제가 그 책을 주문할 때 찾아보니까 이게 보통, 아니 보통은 아니고 그 저번에 제가 그 하나코군 칠, 팔 권 리뷰할 때 그런 특전들이 같이 온 것처럼 이렇게 그냥 책 사면 그 추가 비용 안 내고 그냥 사이트에서 주문하면은 그 특전을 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근데 제가 찾아봤는데, 네, 제가 찾아봤을 때는 여기 한 군데밖에 못 찾아가지고 여기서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삼십일 날 나온 책인데, 네, 오늘도 유월 삼십일입니다. 네, 상당히 네, 빨리 왔어요. 제가 이거를 예약 구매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네, 상당히 빨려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전 내일 올 줄 알고 있었는데 학원 갔다 집에 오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뜯어서 코믹 갤러리 특전과 하나코군 초판 특전 책갈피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앞부분은, 앞부분은 주어서라 가지고 잘 못 보여드리는 점, 어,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뜯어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뜯었습니다. 이렇게 뜯으면은, 오, 네, 하나코군 구 권입니다. 네, 이렇게 또 구 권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게 코믹 갤러리 특전인 엽서? 포스터? 그런 겁니다. 하나코군 코믹 갤러리 특전 이렇게 딱 들어있고요. 사이즈는, 사이즈는 네, 이렇습니다. 책이랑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사이즈가 나아요. 오, 뒷면은 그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상당히 괜찮은 것 같네요, 이것도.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그럼 이제 바로 이 책도 뜯, 뜯어가지고 책갈피 확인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책 뜯는 거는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 오.
아, 그렇다고 이게 가위로 뜯거나 칼로 뜯으면은 좀 책이 위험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손으로 뜯습니다. 어, 이거 잘 벗기시는 분들 정말 부럽습니다. 전 이게 상당히 힘드네요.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핸드폰에서 알람이 울렸네요. 어, 네, 됐습니다. 이렇게 제가 완전 이렇게 한쪽이, 어휴, 한쪽이 이렇게 뚫면은 이런 식으로 벗기가 쉬워져요. 이렇게 책을 쏙쏙쏙 비닐을 벗겨줍니다. 오, 이렇게 하나코군 구 권이 나왔습니다. 일단 앞면이고요, 뒷면입니다. 자, 그럼 바로 초판 확인 들어가도록 할게요. 따. 네, 하나코군 초판입니다. 초판 발행은 유월 이십오일이네요. 그럼 바로 책갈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네요. 자, 이번에는 한 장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 네, 처음 보는, 처음 보는 얘네요. 저는 제가 아직 구 권을 보지도 않고 제가 만약 팔 권까지 명밖에 모르는데 일단 처음 보는 친구가 이렇게 책갈피에 그려져 있습니다. 여자인 것 같고 이렇게 붓을 들고 있고 그러네요. 뒷면은 역시 이렇게 돼 있고, 책갈피는 항상 이런 식으로 약간 조금 휘어져 있어요. 휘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불량이 아니에요. 이게 혹시 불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하, 다 이렇습니다. 책갈피는 다 이렇게 약간 좀 휘어져서 와가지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그 화일 같은 거나 그런 거에다가 껴놓으면은 책갈피가 펴져가지고 평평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방법 저는 추천을 드려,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오늘 두 가지 특전 이렇게 왔습니다. 음, 일단 이거, 이거는 솔직히 그닥 기대를 안 했어요. 그냥 엽서가지고 기대 안 했는데 오, 은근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책갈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초판 구매하실 분들은 빨리 구매하셔가지고 나중에 좀 뭐냐 풀밑 가지고 사시거나 그런 일이 없이 빨리빨리 제대로 된 가격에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